안녕하세요. 로봇아빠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투자 대상이 있고 같은 투자 대상이라 하더라도 수많은 종류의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투자의 목적은 자산 증식이며 돈을 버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투자법을 선택하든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불릴 수 있다면 좋은 투자법입니다. 그런데 같은 투자 방법으로 투자하더라도 누군가는 큰 수익을 얻기도 하고 동일한 투자 방법이 누군가에게는 실패와 손실만을 안겨주는 투자 방법이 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서 첫 번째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스텝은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 매수법을 추천드리고 싶은 5유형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의 5가지에 본인이 해당된다면 로봇 매수법으로 투자해보세요. 이때까지 했던 어떤 투자보다 만족스러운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항목들에 해당되지 않으신다면 즉시 뒤로 가기를 누르셔서 다른 영상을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1분 1초가 소중하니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째, 남들만큼 노력하지 않으면서 남들보다 더 많이 벌고 싶은 분들입니다. 남들처럼 투자에 쏟을 시간은 없고 시간 쓰기도 귀찮은데 남들만큼 돈 못 버는 건 배 아파서 못 참는다. 한마디로 욕심쟁이들이죠. 로봇 매수법은 이런 욕심쟁이 직장인들에게 딱 맞는 투자 방법입니다. 하루 딱 1분만 투자해서 남들보다 뛰어난 투자 성과를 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투자법이죠. 만약 주식 공부에 많은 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공부할 각오가 되신 분들은 기업의 실적 발표가 있을 때마다 재무제표를 꼼꼼하게 분석하고 매일매일 차트를 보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 수익을 내면 됩니다. 충분히 많은 공부가 된 개별 종목 투자는 레버리지 ETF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바라볼 수 있으니 그런 분들은 굳이 로봇 매수법을 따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남들만큼 시간을 쓰기는 싫고 그냥 남들 버는 만큼 벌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국 지수 ETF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S&P 500이나 나스닥 100 ETF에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1년에 8에서 10% 정도 되는 충분히 훌륭한 투자 수익률을 내실 수 있거든요. 둘째, 시황이나 매일매일의 이슈에 신경 쓰는 게 너무 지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주식시장에 있다 보면 매일같이 주가는 오르고 내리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좋은 소식이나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오른다기보다는 주가의 오르내림이 선행하고 그에 맞춰서 뉴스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같은 뉴스라도 주가의 상승 하락에 따라 언론사들이 해석을 갖다 붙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매일같이 나오는 이런 이슈를 신경 쓰며 심리적으로 흔들리면 피로도가 높아지게 되고 조금의 주가 상승에도 환호하고 조금의 주가 하락에도 좌절하다 장기 투자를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그래서 작은 매일의 이슈에 신경 쓰는데 지쳐버린 분들께 로봇 매수법을 추천드립니다. 로봇 매수법은 잔파도보다는 바다 전체를 보게 해주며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여유있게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투자 방법입니다. 셋째, 계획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수가 가능하신 분들에게 어울리는 투자 방법입니다. 로봇 매수법은 주변 시황이나 감정적인 측면을 모두 배제하고 로봇처럼 기계적으로 매수를 진행하는 장기 투자 방법입니다. 사실 누구든 생각할 수 있고 계획할 수 있는 좋은 투자 방법이지만 아무나 쉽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은 아니죠. 주가가 오를 때는 당장이라도 더 많은 주식을 사고 싶고 주가가 떨어질 때는 계속해서 떨어질 것만 같아서 계획대로 매수하지 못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처음의 매수 계획을 잘 따를 수 있는 기계적인 사람에게 잘 맞는 투자 방법입니다. 넷째, 주가가 오르면 충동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투자 방법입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다가 주가가 오르면 충동적으로 매수 버튼을 눌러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게 충동적으로 매수하면 기가 막히게 그 순간이 단기 고점이 되고 주가는 조정을 받는 어이없는 상황 다들 겪어보셨나요? 사실 이런 현상은 주가가 사람들의 심리를 반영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벌어지는 현상인데요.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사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모두 매수를 하고 나면 매수를 원하는 매수 대기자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주가는 너무도 당연하게 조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심리적인 부분을 모르고 마인드 컨트롤 하지 못해서 돈을 잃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로봇 매수법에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째, 매일 뭔가를 하지 않으면 손이 간질거려 못 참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도 이 다섯 번째 항목이 로봇 매수법을 직접 만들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주식이 떨어져서 싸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참을성은 없고 올라가는 주식을 보고 있으면 어제 못 산 나 자신을 자책하며 이미 오른 주식에 올라타기도 하고 차트 보면서 매수 매도하는 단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절대 불가능하고 책에 나오는 그리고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수많은 투자 방법들을 보아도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2년 동안 고심해가면서 이 로봇 매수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로봇 매수법의 기본 매수는 저처럼 하루라도 주식을 매수하지 않으면 손발이 떨리는 매수병 환자들을 위한 매수입니다. 사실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기본 매수를 하지 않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에만 진행하는 추가 매수만을 하면 더 좋은데요. 저는 그렇게 해보니 주가가 쭉쭉 올라갈 때 몇 달 동안 주식을 못 사니까 포모가 너무 심하게 오더라고요. 남들은 버는데 나도 그냥 현금 다 쓸걸 이라는 생각이 계속 강하게 들길래 그냥 마음 편히 하루 한 주씩 사는 기본 매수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매일 기본 매수를 하니 주가가 오르면 아, 어제 잘 샀다 하는 생각이 들고 주가가 떨어지니 아, 오늘 더 싸게 산다 하는 생각이 들어 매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로봇 매수법은 다른 매수법보다 수익률은 미약하게 떨어질지 모르지만 이러한 마인드 컨트롤, 멘탈 측면에 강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매수 방법입니다. 여기까지가 로봇 매수법을 추천드리는 5가지 유형이었는데요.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항이 있으신가요? 전혀 해당되는 게 없으신 분들은 다른 채널을 찾아가셔서 꼭 본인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투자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본인의 강점과 성향을 잘 파악해서 본인만의 투자법을 꼭 찾으시길 바래요. 세상에는 좋은 투자법과 나쁜 투자법이 있지 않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과 맞지 않는 투자법이 있을 뿐이죠. 본인에게 꼭 맞는 투자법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투자 수익률은 자연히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